저희 가족들이 풍경갈비에 와서 네, 돼지갈비를 주문해서 지금 뭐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요. 맛난 밑반찬도 여러가지 아주 맛있게 잘 맛깔스럽게 아주 잘 나오고요. 네, 초벌 구이가 되어서 나온 돼지갈비도 지금 맛있게 네, 익어가고 있습니다.
쫀득쫀득하고 달콤해서 최고예요.
오늘은 왠지 갈비를 뜯고 싶지 않으신가요? 네, 군산 수송동의 풍경갈비 함께 보겠습니다. 네, 갈비의 깊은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군산 수송동의 풍경갈비. 네, 아이들이 갈비 먹고 싶다고 하면 꼭 들리는 곳이고요. 네, 오늘은 늦은 저녁에 아이들과 함께 찾았습니다. 네, 역시나 기본으로 나온 명태전과 도토리묵, 그 밖에 구수한 된장찌개와 각종 샐러드, 네, 정갈하게 나오는 여러가지 밑반찬. 네, 저는 물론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음식들인데요. 네, 돼지갈비가 나오기도 전에 맛나게 잘 먹는 아이들의 모습에 아주 흐뭇했습니다. 네, 잠시 후에 맛깔스럽게 초벌구이 되어 나온 구수한 향의 돼지갈비. 네, 부드럽고 쫀득하게 씹히는 식감이 아주 좋고요. 네, 잘 숙성된 갈비의 깊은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네, 양도 푸짐하고 가격도 착해서 더더욱 마음에 드는 군산 수송동의 풍경갈비. 네, 갈비의 참맛을 꼭 느껴보세요. 감사합니다.